안녕하세요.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. 오늘도 제가 저의 서재에서 영상을 올리는데요. 어제 제가 옷 정리를 하는 영상을 올렸잖아요. 사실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. 제 옷은 그냥 옷걸이에 있는 걸 리빙박스에 담는 것만 찍었는데요. 어제 저녁에 저희 아이들 옷과 남편의 옷도 정리를 했거든요. 근데 식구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는 거다 보니까 영상에 담기가 그래서 제가 그냥 그 영상은 찍지 않았어요. 그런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옷을 거의 남편 것도 100벌 가까이 되는 거를 넣었다 뺐다 하다 보니까 너무 지쳐서 오늘은 제 옷 정리하는 영상을 올리기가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며칠 뒤에 다시 옷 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고요. 혹시라도 여러분 옷 정리를 하면서 이런 꿀팁 있는데 라고 하시면 댓글로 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저는 무작정 옷을 정리할 때 그냥 옷걸이에다가 끼워가지고 걸고 또 철이 지나면 그냥 빼가지고 다시 리빙박스에 넣고 이거를 거의 10년 넘게 반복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중간에 버려야겠다는 생각을 못하다 보니까 옷은 계속 사고 버리는 건 없고 그러니까 옷이 계속 늘어나고 이사를 갈 때마다 리빙박스 몇십 개를 그냥 이고지고 그렇게 가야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옷을 좀 많이 분리수거를 했어요. 그래서 나눔을 하려고 따로 빼놓았는데요. 아직 메일을 주신 분은 없더라고요. 한 티셔츠 60, 70개 정도 지금 분리수거를 한 것 같아요. 네, 따로 빼놨어요. 제가 나눔을 하려고. 그리고 추가로 이제 바지, 자켓 이런 것들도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가격대가 조금 고가인 점퍼 같은 경우에는 당근마켓을 통해서 판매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요즘에 당근마켓에 상품을 하나씩 올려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사실 당근마켓은 중고 상품을 많이 올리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홈쇼핑에서 상품을 구입하다 보니까 사은품으로 오는 것들이 꽤 많아요. 그 사은품들을 이전에는 지인들에게 막 나눠주고 어디 기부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요. 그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고요. 코로나가 오니까. 그래서 당근마켓에 좀 저렴한 가격으로 올렸는데 쏠쏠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사은품들도 한번 당근마켓으로 올려서 팔아봤으니까 저의 옷도 올려서 팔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정리를 하다 보니까 쓰지 않는 명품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MCM을 참 좋아해가지고 가방이 꽤 많이 있어서 그것도 당근마켓에 올려서 한번 팔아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전까지는 이걸 굳이 돈을 받고 팔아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 판매를 해보니까 저한테 꽤 큰 돈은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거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혹시 여러분들도 집에서 쓰지 않는 거 또는 사놓고 새 건데 뜯지 않은 거 이런 것들 있으시면 그냥 구석에 막 놔두지 마시고 당근마켓이든 벼룩시장이든 요즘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곳에 올려가지고 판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선 옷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눔을 하겠다고 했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5 사이즈여야 되고요. 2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 정도 되시는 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. 본인의 주소와 성함과 전화번호를 메일로 주시고 혹시라도 선호하는 색상이 있으시면 같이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나눔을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한다고 하다 보니까 사실 나름대로 택배도 막 계속 싸고 해야 돼서 바빠졌어요. 그래서 화장품도 나눔을 해드려야 되는데 나눔해드릴 상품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왜냐면 저도 이제 제가 판매하고 있는 그 화장품 주문하시는 고객들에게 유통기한이 임박한 것들을 선물로 넣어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나눔할 화장품들이 좀 줄어들고 있어서 몇 분한테 아직 택배를 보내지 못했어요. 그래서 조금 유통기한이 또 다가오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 좀 한번 더 모아가지고 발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구독자 이벤트 신청하시고 이메일 주셨는데 아직 저 못 받았어요 하시는 분들, 제가 너무 죄송스럽지만 이메일 다 뒤지다 뒤지다 너무 지칠 정도로 많이 와 있어요. 여러분들의 이메일이 아니라 스팸 메일이죠. 제가 홈쇼핑에서 물건을 사다 보니까 홈쇼핑에서 하루에도 몇백 개의 이메일이 옵니다. 그거를 다 걸러내고 걸러내는 과정이 꽤나 힘들더라고요. 얼마 전에 제가 마지막까지 지키려고 했던 직원이 그만뒀어요. 자의라고 하기도 그렇고 타의라고 하기도 그렇고 저의 친구의 남동생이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재택근무만 가능해서 저하고 꽤 오랫동안 일했던 친구인데요. 제가 월급을 제때 못 주니까 너무너무 힘들어해서 저도 너무 힘들고, 사실은 월급을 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제때 못 주고 늦추고 이러다 보니까 그 친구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나름으로 그 친구의 사정을 계속해서 봐준다 생각을 했지만 사실 이거는 저만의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. 월급이 계속 밀리는데 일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친구가 얘기를 하길래 그냥 미안하지만 그러면 내가 나중에 정말 잘 돼서 다시 연락을 할게. 혹시 다른 곳이 일할 곳이 있다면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고 정리를 했는데요. 마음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지? 내가 정말 이렇게 친한 친구의 동생이지만 저의 직원이잖아요. 이렇게 한 명 한 명을 떠나보낼 때마다 많이 마음이 아파요. 그런데 이제 그 친구까지 그만두다 보니까 제가 일이 더 많아졌어요. 그 친구가 하던 일까지 제가 해야 되다 보니까. 그래서 택배가 좀 많이 늦어진 거 너무 사과드리고 죄송합니다. 물론 공짜로 주는 건데 뭐 사과까지 하냐 하실 수도 있지만 기다리는 분 입장에서는 아, 준다고 했으면 빨리 줘야지. 한 개를 주든 두 개를 주든 약속이잖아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사과를 전달하고요. 제가 최대한 빨리 좀 상품들을 추려가지고 이메일 확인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
옷 같은 경우에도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바로 택배를 보내드리긴 좀 어려워요. 하지만 신청해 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추워지기 전에 <laughs> 입으실 수 있도록 보내드릴 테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또 일을 하러 가야 돼요. 오늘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따가 MKYU의 강좌 소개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강좌 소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